게임하래. 방끼리 뭐. 방끼리 뭐.
황대인, 이창진.
쉬운 걸로 할게요. 우리 팀 선배.
최영우, 김주찬, 보나디나,
이범호, 나지완, 안치홍.
이안치홍?
오, 이거 일단 인정이죠 이거.
이거 돼?
이거 연습 게임.
아, 연습 게임.
네 글자 이름 연예인.
최강창민, 강다니엘, 아, 내가 할라 했는데.
윤호, 시아준수. 아니 뭐야.
미키유천, 시아준수, 유노윤호.
강다니엘, 산다라박,
오케이. 잠깐만. 산다라.
윤호, 시아준수, 미키유천.
최강창민, 강다니엘,
빨간색 과일.
토마토, 사과, 방울토마토,
딸기, 복숭아.
수박,
아, 수박이 왜 나와? 초록색인데.
수박.
수박 돼?
야, 수박 안 까면은 초록색인데.
아니. 와, 파란색을 안 먹잖아요. 빨간색을 먹지.
수박 나 인정. 안 돼.
빨간색을 먹잖아요.
체리.
체리.
어? 체리. 자두.
토마토.
복숭아.
방울토마토.
딸기.
아. 이거 뭐 이렇게 못해?
새 이름.
참새. 뭐해?
비둘기.
배.
비둘기.
참새.
땡땡땡. 독수리.
참새.
<laughs> 잠깐만.
땡.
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.
참새.
독수리.
갈매기.
비둘기.
땡.
아, 답답해 진짜.
기러기.
참새.
비둘기.
불사조.
아!
기아 자동차 이름.
스포티지.
소렌토.
K7.
스팅어.
K5.
K7.
K7잖아. K7잖아.
K7.
아니, 안 했어, 안 했어.
K3, K 아니죠.
맞죠? K3.